성적인 요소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동성애부터 해갖고 불륜도 나오고 해가 딸의 피임 도구를
음.
음.
오빠가 군대 가는데 여수 밤바다에 딱 생각나면서
저는 개인적으로 그 대사를 듣고 나서는 그러니까 내가 잘못되더라도
어.
남자는 안드로이드고 여자는
<laughs>
음.
아이폰이다.
아, 인생 참 힘들게 산다. <laughs>
이천 년대는 솔직히 너무 어려갖고 그 당시에는 뭐 월드컵밖에 기억이 안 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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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좀 넘어가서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은 조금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완벽한 타인이라고
<laughs> 음. 아,
음,
혹시 다들 들어보셨는지.
그거 마, 많은 사람들 힘들게 했죠.
<laughs> 이게 성적인 요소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뭐
<laughs> 음.
음,
동성애부터 해갖고 불륜도 나오고 해갖고 한데 여기서도 보면 중간중간에 배울 것도 되게 많거든요.
음, 맞아. 어, 어, 많아.
맞아요, 맞아요.
이제 그 핵심적인 요소가 이제 그 딸의 피임 도구를
음.
어.
발견해갖고 이걸 어떻게 하냐 했는데 이제 약간 어머님 입장에서는 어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하시는데 조진,
그렇지. 응.
<laughs>
조진영 배우님께서는 이제 그 따님, 따님이 이제 전화해갖고 오빠가 군대 가는데 여수 밤바다 보러 가잔다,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여수 밤바다에 딱 생각나면서 하는데 이제 너무 뭐 멋졌던 게 아빠로서 할 말과 선배로서, 인생 선배로서 할 말을 딱 구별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.
그래서 아빠로서 할 말은 안 돼, 돌아와, 딱 이거 있어.
응. 음.
근데 이제 너보다 인생 선배로서 얘기를 하자면은 그 누구에게나 특별한 순간이 있다.
음,
음.
그래서 네가 이 순간을 돌아봤을 때 웃을 수 있으면은 가고, 안 조금이라도 후회가 있을 것 같으면은 돌아와라.
음.
너한테 아직 시간이 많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곱씹어 볼수록 진짜 좋은 말인 것 같아서
음.
음.
진짜 많은 어머님들, 아버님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주고 싶은 <laughs> 어, 그, 그
장면, 장면.
<laughs>
장면입니다. 어,
어,
마인드, 그쵸.
장면이죠.
어.
맞아요.
음.
여기는 약간 저는 두 가지 측면이 멋있었던 거라고 느꼈던 건데, 하나는 선택도 존중해주면서 그로 인해서 다가오는 그런 불안함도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부작용도 함께 설명을 너무 멋있게 해줬던 장면이었던 거고, 또 하나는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잔소리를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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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쵸.
약간 이렇게
음, 음, 음.
음.
정중한, 그러니까 상처받지 않고 해주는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 대사를 듣고 나서는 그러니까 내가
그렇지. 그렇지. 어.
그쵸.
어.
잘못되더라도 아빠가 나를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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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줄 것 같다. 내 뒤에
어.
그쵸, 그쵸.
백이 있는 것 같다. 아.
그쵸.
어.
여기 또 재밌던 그, 그 뭐야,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, 이제 그 남자랑 여자랑은 뇌 체계가 다르다,
어. 에피소드. 응, 응.
음,
운영 체계가 다르다라고 하면서 이제 남자는 안드로이드고 여자는
<laughs>
응.
아이폰이다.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들어보면은 이제 남자는 싸고 다루기 쉽고 바이러스 잘 먹고 업데이트 안 하면은 어, 먹통되기 쉽고,
응. 응.
음.
응.
근데 이제 그러면 아이폰인 이유는 어 이제 예쁘고 지조 있고 똑똑하고 한데 이제 거기서 치고 들어오는 게 근데 이제 되게 비싸고 까다롭다, 호환도 잘 안 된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.
응. 응. 어. 어.
그래서 이거 듣고 뭔가 어 근데 어, 맞는 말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했, 했거든요. 그래서
나는 솔직히 그 영화를 보면서 아, 인생 참 힘들게 산다. <laughs> 모든 사연들이 다 그것도 자기가 만든 사연들이야.
맞아요.
맞아요.
힘들어. 아우.
어.
어.
이게 영화가 좀 되게 심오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이제 결론이 두 개잖아요.
음. 음.
하나는 이제 그 파멸로 가는, 파국으로 가는 이제 결말이고, 하나는 이제 아니다, 이것은 없었던 일이다 하면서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는데, 이게 참 비밀과 진실이 어?
음. 음, 음.
<laughs>
참 어떻게 뭐가 좋은 걸까? 비밀이 좋은 걸까?
음.
진실을 다 아는 게 좋은 걸까? 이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되더라고요.
음. 음.
음.
저는 약간 이제 우리가 보통 다 자아를 여러 개 갖고 다닌다고 하잖아요.
음.
음, 음.
이렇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유튜브 자아가 있고 또 일상생활 자아가 있고 휴대폰 자아가 또 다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음. 음. 아, 휴대폰 자.
휴대폰자,
예, 핸드폰 자아.
아.
휴대폰자.
왜냐면 채팅 자아, 댓글 자아 같은 거.
아, 어.
예, 그래서 전에도 몇 번 저희 언급하긴 했지만 댓글만 쓰면은 이렇게 막 세게 가는 분들도 계시고. 그쵸.
음.
아.
그러면 운전자도 하나 넣어야겠다.
운전자.
제가 요즘 많이 느껴요.
<laughs>
제가 진짜 운전만 하면 약간 저는 이거 보면서 약간 왜 겉으로 보기엔 되게 다 화목한 가정으로
맞아요.
아, 맞아요.
나오잖아요. 부부 사이로 나오고 친구 사이로 나오고.
음.
근데 그 휴대폰 안에 있는 모습은 전혀 다른 자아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것들도 좀 담겨져 있는 게
맞아.
음,
아닐까라는 생각이
음.
음, 음.
저는 좀 들었어요.
여기가 마지막으로 좀 짚고 넘어갈 게 이제 동성애자가 나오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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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.
게이, 게이 역할이 나오는데 이제 준모가 그 유해진 배우님 근데 핸드폰을 바꿨으니까 막 화를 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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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막 화를 내면서 뭐 왜 이걸 말 안 했냐 했는데 그 태수가 이제 너는 지금 말을 안 해서 화를 낸 거냐 아니면 내가
사실 개인은 나야.
어.
게이라서 화를 내는 거냐라고 하면서
음,
음.
그 영배의 표정을 딱 클로즈업을 해주는데, 아 이게 진짜 되게 뭉클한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실제로 그 인터뷰를 나중에 따보니까 윤경호 배우님이 실제로 감동을 했다라고 어, 할
음. 어. 아, 그래.
음,
정도로 항상 요즘에 되게 다양성을 많이 추구하는 사회가 되었는데 생각보다 이런 부분은 또 다양성을 추- 그 얘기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항상 다름을 좀 인정을 하고 하는 사회로
음.
음.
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좀 들었습니다.
오케이.
음, 마지막으로.
그럼 우리 이제 이십 년? 어, 이십 년.
아, 근데 솔직히.
음.